2025년 가장 기대되는 음악 축제 중 하나, WATERBOMB 드디어 호치민시에 상륙합니다. 팬들의 기대 속에 이미 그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한배 라인업이 공개되고 음악 플러스 워터 배틀 체험이 발표되자마자 해시태그 #WATERBOMB025는 단숨에 trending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음악 팬들과 축제 마니아들은 이미 젖을 각오를 하고 있는 듯하죠. 비구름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젖음 위 대축제. 일반 콘서트와는 차원이 다른 WATERBOMB는 관객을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물의 전쟁 속 주인공으로 만들어줍니다. 강력한 water cannon, 무대 전체를 뒤덮는 분수, 그리고 아이돌들이 직접 물총을 쏘며 팬들과 하나가 되는 splash zone, splash zone. 이곳에서는 아이돌과 팬 사이의 경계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음악, 조명, 그리고 물줄기 속에서 관객들은 함께 춤추고 외치며 비트를 온몸으로 느낍니다. 바로 그 순간 무대 위와 아래의 모든 경계가 무너집니다. 마이크 초호화 라인업 ampersand 팬 친화적인 티켓 정책. 2025 호치민 워터밤은 한국과 베트남의 인기 아티스트 20팀 이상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미 공개된 라인업에는 비, 레인, 제이박, 제이파크, 화사, 화사, EXID, 권은비, 몬스타엑스, 셔누 X 형원, BI, B, I 등 K-pop 스타들과 함께 수빈, 톡티엔, 치프, 즈엉도미, 틀린 등 베트남 대표 아티스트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각 아티스트는 물과 조명, 불꽃, LED, 비주얼 매핑이 결합된 독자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매 공연이 하나의 물의 예술작품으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티켓 가격 또한 팬 친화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Early bird 31% 할인이 적용되며 GA, 일반석, splash, 팬존, splash wave, VIP zone 등 다양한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젊은 팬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해 더 많은 관객이 워터밤에 젖는 즐거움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순한 축제를 넘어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는 워터밤 베트남. WATERBOMB 이 호치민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투어 확장이 아닙니다. 이는 베트남 음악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는 결정이기도 합니다. 이제 베트남 팬들은 방콕, 서울, 도쿄로 가지 않아도 본토에서 세계적인 워터 페스티벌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아이돌과 팬이 함께 물을 뿌리고 첨단 기술과 무대 연출이 어우러지는 이 경험은 베트남을 아시아 최고의 interactive 음악 축제 개최지로 부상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WATERBOMB 2025는 단순한 음악 축제가 아닙니다. 이건 음악과 물, 그리고 감정이 하나로 합쳐지는 젖음의 꿈같은 순간이죠. 하지만 과연 이 축제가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무대와 시스템, 티켓 정책이 팬들의 까다로운 눈높이에 부합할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티켓을 산다면 과연 어디 자리를 선택하시겠어요? 음악을 가장 가까이 느끼며 젖을 각오를 하시겠나요? 아니면 살짝 떨어져 감상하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WATERBOMB 2025 계획을 공유해주세요. 땀 보라색 하트.